안녕하세요. 경제 전문 채널 은호레터의 은호입니다. 3월 4일 화요일 전달드릴 뉴스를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월요일 미국 증시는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발표와 경제 둔화 우려가 맞물리며 2025년 들어 가장 큰 폭의 하락세를 기록했습니다. 미국 제조업이 2월에도 성장세를 유지했지만 신규 주문과 고용이 크게 감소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3월 4일 0시 1분부터 캐나다와 멕시코에 25% 관세를 부과한다고 발표하면서 금융시장이 등락했습니다. 옵션 투자자들이 미국 증시 폭락 가능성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AI 스타트업 Anthropic이 35억 달러 규모의 투자 유치를 완료하며 기업 가치를 615억 달러로 끌어올렸습니다. TSMC가 미국 내 반도체 제조 확대를 위해 1,000억 달러를 투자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미국 증시가 전 세계 주식시장 가치의 약 64%를 차지하면서 거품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주가가 9.7% 급락하며 지난 6개월간의 상승분을 모두 반납했습니다. 자세하게 하나씩 살펴볼까요? 월요일 미국 증시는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발표와 경제 둔화 우려가 맞물리며 2025년 들어 가장 큰 폭의 하락세를 기록했습니다. S&P 500은 1.8% 하락하며 2월 19일 기록한 사상 최고치 대비 5%가량 낮아졌고 나스닥 100은 2.2%, 다우지수는 1.5% 떨어졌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캐나다와 멕시코에 대한 25% 관세를 예정대로 3월 5일부터 시행하겠다고 발표하며 마지막 협상 가능성을 일축했습니다. 또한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산 제품에 대한 기존 10% 관세를 20%로 상향한다고 밝혀 글로벌 무역 긴장이 한층 고조되었습니다. 미국의 2월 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는 50.3으로 전월 대비 하락하며 경기 둔화 신호를 보였습니다. 특히 신규 주문 지수가 48.6으로 위축 국면으로 돌아서며 제조업 경기가 약화되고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지난 2주 동안 연이어 발표된 부진한 경제 지표들이 경기 둔화 우려를 더욱 부각시켰습니다. 이번 주 시장의 관심은 3월 8일 발표되는 미국의 2월 고용보고서에 집중될 전망입니다. 최근 경제 지표 부진으로 인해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가 커지고 있지만 고용시장이 여전히 견조할 경우 연준의 금리 정책 결정이 더욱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미국 제조업이 2월에도 성장세를 유지했지만 신규 주문과 고용이 크게 감소했습니다. ISM 제조업 PMI는 50.3으로 전달 대비 0.6포인트 하락해 확장과 위축의 경계선에 근접했습니다. 신규 주문 지수는 55.1에서 48.6으로 급락하며 제조업 성장 둔화를 시사했습니다. 특히 원자재 비용을 나타내는 지표가 62.4로 급등해 2022년 6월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추진 중인 멕시코, 캐나다, 중국에 대한 관세 인상의 영향으로 해석됩니다. 이 같은 불확실성은 미국 경제 전반에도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애틀랜타 연준은 1분기 GDP 성장률을 마이너스 1.8%로 전망하며 지난주 발표한 마이너스 1.5%보다 더 큰 하락을 예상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3월 4일 0시 1분부터 캐나다와 멕시코에 25% 관세를 부과한다고 발표하면서 금융시장이 급락했습니다. 캐나다산 에너지는 10% 관세가 적용됩니다. 트럼프는 협상 가능성을 일축하며 이들 국가가 미국 내에서 공장을 세우지 않는 한 관세는 불가피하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는 중국산 제품에 대한 기존 10% 관세를 20%로 인상할 계획이며 미국에 대한 보복 조치를 경고한 중국과의 무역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캐나다와 멕시코 정부는 대응 조치를 예고했으며 멕시코 대통령은 플랜 B, C, D를 준비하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추가로 디지털 서비스세, 목재 구리 수입 관세 등도 검토 중입니다. 옵션 투자자들이 미국 증시 폭락 가능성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시카고 옵션 거래소 데이터에 따르면 지난주 S&P 500 하락과 함께 변동성 지수 관련 콜옵션 수요가 급증했습니다. 특히 VIX 지수가 50 이상 급등할 때 수익을 내는 콜옵션이 대거 매수되었으며 5월 55에서 75 스트라이크 가격의 옵션 26만 계약이 1,070만 달러에 거래되며 역대 두 번째로 높은 거래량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S&P 500과 나스닥이 9월 이후 최악의 2주 연속 하락을 기록한 데 따른 반응입니다. 빅스 지수는 현재 22.78이지만 시장 변동성이 커질 경우 급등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편 옵션 시장에서는 제로데이 옵션 거래도 사상 최고 수준을 기록하며 단기 변동성 헤징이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AI 스타트업 Anthropic이 35억 달러 규모의 투자 유치를 완료하며 기업 가치를 615억 달러로 끌어올렸습니다. 지난해 연간 매출 전망이 10억 달러였던 Anthropic은 올해 30% 성장을 기록했습니다. 이번 투자금은 차세대 AI 시스템 개발, 컴퓨팅 인프라 확장, AI 안전성 연구에 집중 투입될 예정입니다. 특히 아시아 및 유럽 시장 확장을 가속화할 계획입니다. Anthropic은 오픈 AI 전 연구진이 2021년 창업한 회사로 클로드 AI 챗봇으로 유명합니다. 현재 오픈 AI는 3천억 달러 이상의 기업 가치를 논의 중이며 두 회사 간 경쟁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TSMC가 미국 내 반도체 제조 확대를 위해 1,000억 달러를 투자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계획에는 새로운 반도체 공장 3곳, 첨단 패키징 시설 2곳, 연구개발센터 건설이 포함됩니다. 이번 발표는 트럼프 대통령과 TSMC CEO가 백악관에서 만나 공개한 것으로 미국 반도체 산업을 강화하고 중국과의 기술 의존도를 줄이려는 전략의 일환입니다. TSMC는 이미 애리조나에 650억 달러를 투자해 공장을 건설 중이며 이번 추가 투자를 통해 총 1,650억 달러 규모로 확대할 예정입니다.
미국 증시가 전 세계 주식시장 가치의 약 64%를 차지하면서 거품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AI 관련 기술주가 급등하며 주도권을 잡았지만 최근 일부 조정이 발생하면서 투자자들의 불안감이 높아졌습니다. 미국 주식시장은 2010년 이후 연평균 14%의 수익률을 기록하며 글로벌 시장을 압도해왔습니다. 그러나 기술주의 집중도가 심화되면서 현재 S&P 500 지수의 3분의 1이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등 Magnificent Seven에 의해 구성돼 있습니다. 이는 2000년대 초 닷컴 버블과 유사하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최근 중국 AI 기업 딥시크가 미국 빅테크보다 적은 자원으로 고성능 AI 모델을 개발했다고 발표하면서 미국 IT 기업들의 막대한 투자 필요성에 대한 의문이 제기됐습니다. 또한 과거 철도 전기 기업이 시장을 장악했다가 점차 비중이 줄어든 역사적 사례를 들어 미국 기술주의 현재 지배력이 영원하지 않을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일부 투자자들은 여전히 강한 실적과 AI의 생산성 향상을 근거로 높은 valuation을 정당화하지만 포트폴리오 다변화 필요성이 커지고 있다는 점에는 대체로 동의하는 분위기입니다. 엔비디아 주가가 9.7% 급락하며 지난 6개월간의 상승분을 모두 반납했습니다. AI 관련주 전반이 하락세를 보였으며 슈퍼마이크로, 아스테라 랩스, 암, 브로드컴, 마벨 테크놀로지 등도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이번 하락의 원인으로는 AI 투자 열기의 둔화와 함께 엔비디아의 중국 수출 규제 우려가 있습니다. 특히 싱가포르 당국이 엔비디아 제품이 포함된 서버가 말레이시아를 거쳐 중국으로 유입되는지를 조사하고 있어 미국 정부가 엔비디아의 중국 판매를 전면 금지할 가능성도 거론됩니다. 오늘 전달해드릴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은호레터는 투자 권유가 아닌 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하며 투자 판단은 구독자 본인의 책임입니다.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은퇴하는 그날까지 파이팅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